코로나 팬데믹 위기는 국민들의 힘과 국민들의 참여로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. 이번 내란 위기를 극복하는데도 국민들의 힘, 국민들의 참여가 절실합니다. 여러분들 함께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? 공직자였던 제가 선대위 위원장을 맡는다고 하니 많은 분들이 갑자기 왜 그런 결정을 했느냐고 많이 물으셨습니다. 저도 여러분들과 같은 마음입니다. 지난 삼 년간 윤석열 국민의힘 정부가 폭정을 하고 십이삼 내란으로 우리의 경제와 우리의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것을 보고 분노하였습니다. 지금 이 시간까지도 내란 동조 세력에 의해서 내란이 지속되는 것을 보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불안했습니다. 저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고 이 자리에 여러분과 같은 각오로 서게 되었습니다.